당신을 위한 김홍신의 하루 사용 설명서. 각별히 스며들어야. 목숨을 부지하는데 물처럼 귀한 게 없을 만큼 물은 생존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그러니 얼마나 고마운 존재인지 모른다. 태풍이 휘몰고 간 뒤 지붕이 새기 시작했다. 그것도 물기에 가장 약한 서재 쪽에서 빗물이 샜다. 화가 나고 물이 싫었다. 지붕이 새거나 보일러 파이프가 터졌거나 지하실에 물이 차거나 부엌의 수도관이 갈라져 본 사람은 물이 얼마나 사람 속을 썩이는지 알 것이다. 물은 미세한 틈만 있어도 스며든다. 장마철에는 홍수로 많은 생명과 재물도 앗아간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게 물이다. 이 양면성은 물의 양면성이 아니라 물을 대하는 사람의 양면성인 것이다. 우리네 인생도 마찬가지다. 인간의 근원은 같은데 어찌 생각하고 어찌 사용하고 어찌 판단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다. 바르게 살고자 하는 마음이 사람에게 스며들면 그는 세상에 아름답게 스며들 것이다. 무엇보다 스스로에게 각별히 스며들도록 애써야 한다.